오빠 있는 서울로 떠나봅니다. 지연이 오식기들. 히히. 안녕하세요. 두 명이요.
모듬은 뭐지?
<laughs> 맛있게 드세요. 싶어 있잖아. 누룽지 통닭. 오. 누룽지 부분 보여줘. 오. 잘 먹겠습니다.
완전 다 먹어.
완전 다 먹어.
아.
따뜻해. 잘 먹겠습니다.
아, 아까 일찍 찍으시지.
이야. <laughs> 아까 들어가면 살짝 찍긴 했어요.
아,
<laughs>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당신 주려고 갖고 왔지.
다 먹을게. 어, 뭐야?
<laughs> 소리 너무 <laughs> 소리 너무 요란하지 않?
그러니까. 배고픔에? 분명히 다 사오라 배고픔.
그만해. 어, 오빠 오일육?
음, 월육교로.
서울 지도는 또 어디서 구해왔대?
아, 그 일 층에 있더라고.
아, 그래? 뭐, 뭐 혼자 체크바리를 했어. 청와대, 경복궁, 어디야? 여기 뭐 가로수길, 서울숲, 성수. 영할 줄 알았다. 오빠 그 알지? 찰리와 초콜릿에서 초콜릿 많이 욕심부리고 먹다가.
음. 경관. 음.
맛있어?
음.
난 별로 안 좋아하는데.
먹어봐.
응.
그래서.
내일 비 온다는 소식이 있어가지고 오늘 일정이랑 내일이랑 바꿨습니다. 골드 가이드님, 오늘은 어디부터 가죠?
경복궁.
경복궁? 그 다음엔?
청와대.
청와대. 오 호선으로 가요?
아, 오선 타고 쭉 광화문까지 가는 거야.
왜 같이 안 걸으면? 그럴 거면 서울 여행도 따로 하게. 오빠, 우리 분명히 옷만 갖고 다시 바로 나가기로 했는데 뭘 하고 있는 거야? 눌렀어?
음. 이거 이쁘다 이거.
응. 예뻐. 어디까지 가? 오빠는 좀 가를 좋아해. <laughs> 와, 이거 비행기 모양이야?
그런 걸 의도한 것 같진 않은데.
아니, 의도했는데?
자리가 많다.
또 가를 좋아해.
사람 없어서 좋네, 이 시간에.
아, 이쁘다.
지금 종사관을 선두로 광화문을 파수하는 교대 파수군이 광화문의 월대를 향해 행렬하고 있습니다.
令に従って光化門のポルデへと進んでいます。
옛 기록에 따르면 조선시대 이 행사는 경복궁의 흉몽이.
군인은 무료, 공무원은 안 돼.
젠장. 차별적인 대우받고 일 못하겠어. 와, 사람 엄청 많다. 얼마 만에 왔어?
몰라?
전에 와본 적은 있어?
저기, 어, 저게 이쁘지, 저기. 이 하늘이랑 여자.
오, 그렇네.
어, 깜짝이야.
입에서 난 소리였어.
아니,
진짜 드라마 세트장 같아. 우와. 우리 어릴 때 알지? 미술 시간에 이런 거 다 해봤잖아. 그림 그려봤는데.
에어컨 틀어놓고 올게.
응?
여기서 저기까지 한 백 미터 될 거라.
<laughs> 저거 뭐지?
오사카서.
<laughs> 뭔 소리야?
향원정 가보, 가보자.
향원정? 응.
공룡암인 게 우리 현위치가 여기고. 가보젠.
응.
공룡암.
옛날에 기거했던 곳이네.
예, 여...
디아이와이 참고하면?
전혀. 옛날엔 다이소도 없는 거 같아.
<laughs> 어, 꼬마야, 너 거기서 뭐해?
헛것이 보이면?
고종황제가 오시는데? I'm a rooster. Monkey. 만사형통하자.
우리 청와대 왔어요. 청와대.
지붕이 엄청 크네.
어디?
공간.
오.
뉴스에서 봤던.
여기가 청와대 본관?
응.
본관 들어가면 들어가나 보다. 이것도 봐봐, 오빠. 용.
음.
어, 여기도 완전 멋있어.
안중관 약간 다 뽑았나? 벌써지? 연애장.
음.
디자인가 나왔네.
우와. 잉? 오. 지금은 다 뭔가 치웠나 보다.
음.
안녕하세요.
행장. 음. 훈장 되면 여기 오는 거라.
<laughs> 왜 나도. 아, 그럼 저기서 그리고 사진 찍는 거 아니야?
음. One, two, three. One.
열정적인 한국인. 음.
프란체스카 도너리.
오.
김영삼.
오. 우와, 바닥 이쁘다.
음.
조금 얼룩이 덧지만. 음. 볼까?
음.
이건 그냥 창고 아니야?
신간기.
음.
청와대라니. 내가 청와대에 있다니. 오케이, 됐어. 잘 봤어?
응.
재밌었어?
응.
여기까지 사람들이 안 오나 봐. <laughs> 우리밖에 없. 와. 완전. 취재기자지. 오, 여기 진짜 해볼 수 있어? 마이크는 사용 못하지만.
어, 뭘 발표할 거지?
김도 발표하겠습니다.
중대방표가 있나?
배가 고픕니다. 오늘의 메뉴를. 야, 이거 브리핑룸이야.
음.
음, 음. 신기하다.
여기도 있어.
응.
장갑도 있고 밑에.
아이고. 우와, 이거 부- 이런 거 이쁘다. 우리 오늘 가는 거. 호돌이네도 있다, 호돌이. 이건 만두 아니야?
음.
귀여워.
근데 이렇게 한상으로 해야 귀여운데.
음.
들어가 볼래?
아예 이렇게 장마 전용 이게 있나 봐. 이런 근데 색깔이 이거는 조금 아쉽지?
음.
아니, 이건, 이것도 조금 아쉽다.
이거는
음. 어? 아, 이쁘다. 이 색깔 이쁘다.
음.
어디? 오, 북촌 아재 서울.
언니 이런 거 좋아하잖아. 엄청 넓어 근데.
오, 엄청 넓어.
이거 봐. 바지가 세 개, 다리가 세 개는 들어가요.
음.
어디?
근데 너무 예뻤어, 맞지?
옷 안 산다 했는데 바로 하나 사버렸쥬?
마지막 소비고요.
신발 전시를 해놨네.
응, 구구삼이야.
응. 이것도 맛있다.
응.
나는 올빼기 올빵이 맛있는 거야.
멋있다. 응. 어, 이것도 색깔 이쁘다, 옷줄요.
이것도.
우와, 그거 멋있다.
좀 가죽 재질.
응.
이거 이쁘네.
응.
여보 단추래. 귀여워. 단추. 꼬냥이.
어, 하나, 둘, 서이. 서이 나와. 그러면 두 테이블은 비었을 거라.
좋아. 맛집을 가려면 웨이팅을 해야 되나 봅니다. 서울은 그래요. 음.
이제 안 나와 발견하는 젓가락.
그래서 막걸리 진짜 오랜만이다. 뭐 오빠도 카메라 찍을까?
음.
감사합니다. 짠. 콸콸콸. 육전을 이렇게 짝짝짝 했고 잘랐구나.
음.
맞지?
음.
여기 테일러샵 있는 게. 가보자. 오.
티슈 마음에 드는 거? 말은 없나?
근데 말은 없어. 그 말은 큰 사이즈가 없더라.
진짜 샀어.
응. 오빠 이거 사야 돼.
삼천 원. 삼천 원 뭐지?
삼천 원 없어서 못 사겠다.
이런 거 모으는 사람이었으면 샀을 것 같아. 하던 거 귀여우면.
귀여워.
하려면 이게 낫겠다.
그치? 귀엽지? 어디다 해?
먼지, 먼지 많을 거라. 맨날 돌돌이.
어야. 어야. 오! 오빠 H인데? H 사야 되는데? H인데? 귀여워.
이제 고민아.
그니까. 이거 오빠 이것도 있어. 이 장바구니.
이십사.
감사합니다. 이거 되게 좋아해. 오빠 이거 봐봐. 키티 조그마니. 어 귀여워. 키티가 아닌가? 어, 이 애기들 이거 스피드 키드 본 거.
여기 미피 아니니? 사만 삼천 원.
아, 맞아, 미피. 너무 막 가격 거리지 말게.
사만
오빠 사만 삼천 원에서 이십 퍼센트 할인되면은. <laughs> 이제 어디가? 하품을 쩍쩍한 우리 여보.
남산. 여기 남산.
어디 남산? 아,
가자. 엄청 이것들아.
가자. 오빠 내가 잘 찍은. 서울은 차가 허다. 인생
서울에서 뚜벅이 여행.
지금 한 체감상
거의 올레길 한 바퀴 돌았지.
카페를 못 가요. <laughs> 카페를 못 가게 해요.
뭘 못 가게 자기가 안 찾아봤으면. 가고 싶은
찾는 건 여보 담당이잖아.
가고 싶은 사람이 찾는 거지.
어야.
천천히 가면 돼. 아웃 가서 양치 좀 해야 돼, 켜. 입이 너무.
음. 저기까지 올라갈 거예요.
일로 가서 최단 동선은 exit 원팔 원팔 exit를 이용해야 돼.
어?
여기
이그짓이라고 쓴 거 같은데, 오빠?
어
보통은 근데 이 킬로미터라고 표지하지 않아? 표기하지 않아? 누가 이천 미터라고 표기를 하냐?
포토 아일랜드. 어 거의 다 온 것 같아.
좋아. 제주 시골지 남산에 왔다.
말투 뭐?
오빠 지금 한 이만 오천 보 걸었을 듯.
음 가자 남산으로.
장기상은 교대식 하는 거 닮아? 광화문에서 본 거.
여기 어디냐?
여기 북산.
뭐 북산이야 남산이라니까.
북산 여기 슬램덩크 북산고. 남산.
어.
동서남산.
가자, 다 왔다.
오빠 다른 사람들은 버스로도 여기 올 수 있었나 봐.
우리 함금부부잖아.
근데 하트 뿅뿅. 서울타워 플라자를 지나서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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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어.
지금은 지구라서. 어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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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온다, 온다. 대박.
이런 것도 귀엽다.
얘도 망온다.
어, 얘도 귀여워.
사?
사. 인형 뽑기 하는 거 닮아. 어, 뭐야? 헉! 두두두. 과연 어떤 라쏘가 우리에게 올까? 두두두두두. 이렇게 훅 빼?
앉을까봐. 과연. 어?
왜?
이 하트를 들고 있는 애인 것 같은데?
헉! 이거 아니야?
어, 어. 귀여운데.
이거 하고 싶었는데?
어, 맞나?
어. 완전 이거 사랑의 서약. 우리 오늘 여기 남산 왔잖아.
맞는 거 닮아.
우와!
오, 얘 근데 컬이 좋아. 얘도 털이 있고.
오!
난 얘 하고 싶었거든.
어.
뭐뭐 있었지? 맞아. 어, 얘가 딱 메인이네.
얘가 제일 인기 많은 애잖아. 어. 아, 귀여워. 이거 귀여운데?
은지 입어, 난 안 입지.
서울타워. <laughs>
낯선 걸고 가냐. 네.
절대. 절대 안 돼. 대박. 근데 우결 찍는 거 닮아, 우리. 우리 둘이 결혼했어요.
진짜 거기 내려가는 길이라서 올라가야 돼. 여기 뭔데?
야경.
이상해. 안 보이잖아. 아이고, 촌, 촌사람이라.
아닌가? 이게 그럼 기차라는 게 다니는 거야?
어, 알았어.
예! 어, 냄새 대박. 삼만 보 걸었다, 삼만 보. 오빠 아침부터 돌돌이 돌리느라 바쁜데 커피까지 사다 줘서 고마워.
어, 이제 똥 싸느라 수고했어.
음. 오늘의 여행지는 성수. 서울숲? 서울숲은 보면서. 두 번째 아침이 밝았고요. 간지력이 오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드디어 찍었다. 뭐야? 맛있어?
응.
오늘의 목표는 웨이팅이 없는 거죠, 오빠.
음. 음.
맛있어?
맛있어.
바로 한 거래. 뜨겁대. 성수에서 먹는 점심. 웨이팅이란 없다. 또 구구공이야?
그러니까 색깔이 다른 거 봐.
어.
왕발.
귀여워. 오. 응?
가을.
우와, 귀여워.
공부하네.
잘 안 보이네. D가 없어, D. 어, 너무 귀여운데? 이건 파는 거야?
응.
음. 이게 굿즈인가 봐. Point of view.
잠깐만. 네.
오, 멋있는데?
응.
오. 봐봐, one million이야.
뭔지 몰라. 만 달러?
음, 왜 봐? 헌터 말고.
응. 반바지 신으면 귀엽긴 하겠다.
음.
하던 거 생각 많이 하네.
무거워? 오, 좀 무겁다.
근데?
음.
별로?
귀여워.
사. 갈색이다.
갈색이나? 이거 이쁜디? 오빠 신발 사줘서 고마워. 무서워. 가시나였는데.
서울에선 안 먹힌다, 부산.
<laughs> 이거 코끼리 베이글 엄청 커.
왜? 매장이?
저기로 들어가.
어디?
여기 오른쪽.
제일 유명한 거 아니?
지존이다, 지존.
네, 일단 이거부터 먹어봐.
쏟는다, 쏟아.
응, 먹어봐.
맛있어?
한국에서 제일 큰 서점이다.
오빠가 서점을 먼저 오자고 하다니. 역시 책은 사람을 만든다. 미니보다.
골드.
얘는 프레임 보면은 지나치지를 못해, 우리 여보.
수영할 때도 노래 들으면서 할 수 있어.
음. 음. 이거 오빠 이십삼 년에 여보 배 아니야?
뭐 하나. 방마다.
뭐야. 수영장 부점. 이번엔 어때 이거? 웨이팅 퇴치 부점.
네.
에이아이피?
소소 파우치.
이거 이쁘다.
삼만 원. 미국, 일본에서도 이렇게 비쌌었나?
없었는데요? 생겼습니다. 푸짐하구만. 음. 설빙이 끝난 관계로 빙 추르추르추르. 이거 오빠 닮았다.
대신 이게 한 번 기스 가면은 그냥 쭉쭉 가는. 또 사면 되지.
오, 완전 광난다 여보야. 닭다리 꼬꼬가 되어버린. 집에 가자.
응.
<laughs> 맛있어?
응.
저번엔 밥 안 먹어?
저 두 개 나 혼자 먹으면 배불러.
음.
현진 닮은 루피 왜 여기 있냐?
자막 루피다.
아, 한번 더 하자.
음.
사람 없으면.
음, 차도 마실 수 있고. 아, 거기까지. 집 전반적으로 어때, 여보?
응.
이 주 동안 없는 사이에 내가 막 어지럽히진 않았잖아.
응.
깔끔하지, 그래도?
응.
후.
음, 정말.
얼마? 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간만에 건강한 짱고기. 아, 이게 다 낱개야?
음.
<gasps> 금캐야다, 금캐야. 오빠 먹어봤어, 이거?
음.
맛있지? 잘 먹겠습니다.
음.
귀여워, 오빠.
음.
잘 먹을게. 귀영이처럼 먹어야지. 맛있어.
음.
맛있어.
음. 아, 다 먹으려면 먹던가.
응.